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엔 사주학 시간입니다. 오늘 사주학 시간 제목, 우리 한때 그 인기를 많이 끌었죠. 그 아주 아주 예쁘고 아리따운 그런 우리 아이유, 아주 예뻤죠. 그 가수 아이유의 남자관계 이렇게 했습니다. 통칭 남자관계 뭐 하면 뭐 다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옛날에서 사주풀이 할 때 이게 이성 문제보다 남자관계 뭐 이런 것을 이제 그냥 편안하게 대화하는 자리에서 결혼 관계라든가 어떤 남자를 만났을 것인가, 뭐 아니면 남편복이 있나, 좋은 남자를 만날 것인가, 좋은 사람을 만날 것인가, 이럴 때 그냥 남자관계 이렇게도 많이 썼어요. 이성 문제 뭐 하면 뭐 어떤 그 잡지 같은 데서 이성 문제에서 어떻게 그 루머에도 오르고 뭐 어떤 다른 사람들한테 그 찌라시의 대상도 되고 했는데, 남자관계 이성 문제 뭐 이런 얘기를 많이 썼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뭐 그런 얘기를 쓰는 사람들이 뭐고 아이유 하면 이제 그 결혼은 어떻게 할까 뭐 이제 해서 말을 뭐 그렇게 그냥 세분화 차별화해서 이렇게 쓰는데, 옛날에 이렇게 총체적으로 남자관계 사주를 볼 때 풀이하는 방법에서 그렇게 썼어요. 이성 문제, 아니 남자관계라는 말을 많이 썼습니다. 모르죠. 그건 고향의 특성상 그런 말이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어떤 지역이나 지방에 따라서. 근데 저희들은 이제 남자관계라는 말을 좀 썼으니까 요걸 오늘 풀이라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유가 지금 28이죠. 아직 결혼을 안 했습니다. 얼굴도 예쁘고 아주 참하고 노래도 잘하고 아주 이쁘죠. 근데 이 시사주를 보면 이 사주가 이제 모든 철학관, 뭐 유튜브, 그리고 인터넷상에 다니는 사주, 일반 뭐 철학관에서도 이 사주를 보는 모양인데 일단 볼게요. 그리고 이 사주는 아이유나 아이유 측에서 받은 사주가 아니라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인터넷이나 유튜브 상에 다니는 사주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아이유 사주는 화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배우자궁이고, 여기가 이제 수, 년이, 그리고 금, 여기가 화, 화. 근데 어느 이 지금 연월 일만, 여기 금이죠.
연월 일만 이렇게 사주가 보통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연월 일만 나왔는데, 어떤 유튜브를 보니까 연월 일이 나왔는데 시가 이렇게 나왔어요. 시가 신축시라고. 신축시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 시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제가 모르겠어요. 네, 왜냐면 거기에 나와 있는 걸로 하는데, 일단 태어난 연월 일 요거로만 딱 볼 때는 아이유 사주가 쉽게 결혼할 수 있는 사주는 아니라는 사주예요. 이게 이제 그 남편이 이제 관이 남편이야. 이 관이 남편인데 초년에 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 관이 있으면 이게 편관인데, 일단 시가 어떤 시인지는 정확하게 알아야 되겠지만, 시에서 지금 뭐 목화토금수 중에 뭐가 들어갔는지, 아니면 육신으로 뭐가 들어갔는지 모르지만, 이 연월일만 볼 때도 여기 편관이라고 연간의 뜻이에요. 편관이. 이 관이 남편인데, 이 남편이 초년에, 그러니까 이 아이유는 남자를 일찍 만나야 되는, 일찍 알아야 된다. 뭐 일찍 뭐 만나죠. 뭐 남자라는 것은 우리가 이성에 눈 뜨면서 뭐 동네 사람 학교 다니면서 동네 오빠 친구 동창 뭐 다 만나게 되는데, 이 남자 남편 뭐 어떤 이런 이성관계로도 일찍이 만나야 돼. 옛날 같으면 20대 전에 시집을 가거나 뭐 이렇게 돼야 돼서 20대 전에. 그리고 일찍 그 눈을 뜨고 짝사랑을 한 그런 사람인데 쉽게 나하고 결혼할 수 있으면 못해요. 여기 똑같은 그 뭐야 비견이라는 의미여서 정계충으로 해서 가로막고 있어서 이게 없고 무슨 뭐 여기가 뭐 합이라도 있습니다. 이게 정계충 가로막았잖아요. 이렇게 가로막고 있으니까 안 되는 거야. 이게 옆에만 있어도 되는데 이게 정화가 가로막고 똑같은 비견. 그러면 예를 들면 내 혼자 있는 남자가 아니라 누군가가 옆에 있는 남자, 그러니까 임자가 있는 남자, 뭐 예를 들면 임자가 있는 남자, 그러니까 주인이 있는 남자가 나하고 관심이 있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그러니까 옆에 누군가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애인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다른 이 남자한테는 다른 여자가 있는 남자, 이 남자가 나를 관심 갖고 있어. 그게 여기에 자 사유축 금금을 했어요. 여기 분명하게 둥지를 틀고 있는 남자예요. 자, 근데 그 남자가 나이가 먹어도 여기 똑같은 유금이 있잖아요. 똑같이 유유. 나이가 먹어도 그 남자가 내 주위를 배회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 같으면 시간에 어떤 관성이 있으면 모르지만 시간이 없으면 그 첫 번째 남자가 내 주위를 배회하면서 계속 내 근처를 얼씬거리고 있으면서 내가 쉽게 잊혀지지를 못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유유삼형이 붙었으니까 내가 만약에 누구와 결혼을 한다, 다른 남자와, 이 남자하고 삼형이 붙었으니까 어떤 그 삼형살, 큰 난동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삼형살. 그래서 삼형이라는 것은 보통 관의 재앙이지. 그러니까 관의 재앙이 관제 재앙을 이제 삼형이라고, 관제 재앙. 그러니까 경찰서, 뭐 법원, 검찰, 그 형무소 가는 것을 관제 재앙. 그리고 옛날에 옥살이 하거나 어떤 뭐 귀양을 가거나 고문을 당하거나 뭐 이런 것이 관제재앙이고, 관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사고, 질병. 그러니까 유유삼형이니까 사고 수술수도 조심해야 돼요. 사고 같은 거. 그러니까 이 유는 금이에요. 그러니까 쇠로 인한 거, 칼이라든가 연장, 무기 이런 거에 조심해야 된다고. 이렇게 유유 사명이 있으면. 그리고 자동차가 또 쇠니까 자동차 사고 같은 것도 조심해야 되고, 그렇게 되는 걸 여기 삼형살을 깔고 앉았어요. 근데 그 남편이 여기, 남자가 여기 올라와 앉았는데 남편 자리를 이렇게 삼형을 했으니까 남편궁이 아주 좀 불길하다고 보죠. 근데 다른 분들은 이제 볼 때 여기가 이제 천을귀인이, 유금이 천을귀인이요, 여기가 천을귀인이니까 남편이 괜찮은 사람이다, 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물론 천을귀인이 있으면 괜찮죠. 괜찮은데 천을귀인이 있는 사람도 사고가 나는 거고, 천을귀인이 있는 사람도 화가 나거나 화고 나면 진짜 집기를 던지거나 어떤 뭐 무기를 들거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을귀인이 있다고 그냥 그 사람이 바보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천을귀인이 있어서 남편궁에 천을귀인이 있고 여기에 천을귀인이 있어서 그 남자가 천을귀인이 있고 내 남편 자리 천을귀인이 있으니까 좋은 사람이다. 무슨 천을귀인은 하늘에서 귀인이 내려와서 도와준다는 그런 건데, 좋은 건 있지만 사명을 맞았으니 그 좋은 길성이 반으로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면 되고, 길성이 나중에 사명을 받으면 오히려 흉신의 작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남편궁은 불길하다. 그래서 쉽게 결혼하기는 어렵고, 결혼을 한다면 22년, 2022년 임인년 가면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요. 임인년. 임인년 들어오면 이 정관이 들어와서 나하고 합을 하게끔 이렇게 되는데, 나랑 여기랑 합이 되는데, 그 합이 또 누군가의 방해는 또 받지만 그래도 결혼할 수 있는 것이 22년이니까 30살, 30살에 결혼을 오니까 우리 아이유, 우리 가수는, 아이유 씨는 내년에는 쉽게 안 움직이시는 게 좋아요. 내년에도 결혼은 들어오지만 내 남자가 아니에요. 내년에 오면. 내년 계축년이에요. 이게 이렇게 편관이 오잖아. 편관. 편관이 와. 만약에 내년에 남자 만나 결혼한다면 깨지고 후년에 다시 깨지고, 이렇게 아이유가 엄청 참 답답한, 아니면 명예, 인기에 아주 먹칠을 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갈 수 있어요. 이제 내년에 분명히 나오지만 내년에는 삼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사유축, 신축, 내년에 신축년이 들어왔네. 신축년이니까 사유축 해갖고 일지를 합을 하잖아. 근데 사유축 했잖아. 여러 명이 합을 했어. 내 남자가 되기 어려운 사람이라는 얘기지. 예? 그 다음에 나한테 와서는 어떻게 충원해버리잖아. 정계충원. 합이 아니다. 그러니까 내년에 들어온 사람은 일지가 배우자 궁이 합해돼서 결혼 얘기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어도 내년에는 참으셔야 돼요. 후년 22년에 가면 정관이 들어와서 정인수돼서 여기 후년에 22년에 결혼할 수 있는 운이 있으니까 내년에 이성 문제, 결혼 문제 나오면 조금 참으셨다가 22년 임인년에 하시는 것이 좋은 그런 사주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아이유 씨는 이렇게 유금 편재에 천을귀인이 붙었으니 돈을 굴리는 재주는 참 좋아요. 돈을 굴리는 재주는 좋으니까 주식이나 뭐 이런 돈을 재테크하거나 돈을 굴리는 재주는 좋으니까 나중에 운을 만나기만 하면 돈도 큰 돈, 많은 돈 벌을 수 있는 사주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 가수 아이유의 남자관계라는 제목으로 오늘 풀이해봤습니다. 잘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은 제가 월간역학 교육원 부원장 겸 사주명리학 주임교수로 있는 월간역학을 좀 소개할까 합니다. 월간역학은 1990년 7월에 창간이 돼서 금년까지 31년 된 잡지입니다. 창간 이후부터 제가 꾸준히 사주명리학과 육효에 대해 글을 써왔고요. 앞으로도 계속 쓸 예정입니다. 지금 이 잡지를 보시면 2004년 6월호 표지에 제가 들어갔고 2014년 8월호 그리고 금년인 2020년 3월호 표지에도 제가 들어갔죠. 표지에 들어간 사진들을 보니까 저도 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겠네요. 월간 역학에 실리는 내용은 한학의 주역, 맹자, 장자, 그리고 불가경전인 묘법연화경과 법구경이 있고요. 역학서로는 사주, 관상, 육효, 풍수지리, 수상 등 동양학 전반에 대해 아주 알기 쉽게 풀어서 싣고 있습니다.
월간 역학이 금년으로 30주년이 돼서 이벤트를 합니다. 월간 역학 1개월분은 9,500원인데요. 1년 12권은 11만 4천원입니다. 그런데 지금 1년 정기구독을 신청하시면 11만원으로 할인해드리고 월간 역학 지난 3개월분 28,500원, 그리고 주역책 한 권 38,000원, 수맥탐지봉 4만원, 이렇게 10만 6,500원어치 사은품을 택배로 보내드리고 월간 역학을 1년간 꾸준히 보내드립니다. 지금 11만원 내고 정기구독을 신청하시면 사은품 10만 6,500원어치 보내드리니까 결국 3,500원 내고 월간 역학을 1년간 보시는 셈이죠. 전화번호 남기니까 11만원 입금하신 후 전화해서 주소 성함 불러주세요. 여러분 주위에 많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